이제부터 어영부 인사가 아니네. <laughs> 어와 세상 번님내야 임에 한 말 들어가서 세상 공명 무엇하랴 인간 영화 꿈이로구나. 배운 입고 맨발 벗고 소를 몰아 눈을 가르며 꿈이 들고 밭을 매니 들에는 종달새가 비비 헤매 우지며 향기로운 땅 냄새 심신이 새롭더라. 한가올 땐 틈타서 낚싯대를 들어 매고 백구로 벗을 삼어 을리록첩 건져들고 달을 튀고 돌아드니 강산 풍경 흥미가는 지상 신선이 답구리라. 왕우장상 부럽잖고 풍진 세상 멀어지니 인간 극락이 어디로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아까운 청춘이 다 늙는다. 할 일을 벌려가면서 지내고. 그때여 벌주부가 또 한 곳을 바라보니 그곳에 분명히 토끼가 있을 듯하여 화상을 피어들고 바라본다.
분명히 토끼가 있는지라. 저기 앉은 게 태생원 아니오 하고 부른다는 것이 수로말리를 아래턱으로 밀고 나와 아래턱이 뻣뻣해요. 퇴자를 호자를 붙여 한번 불러보는디 저기 주둥이 벌근하고 얼숭덜숭한 게 태태태 호생원 아니오 하고 불러놓으니 첩첩 산중의 호랭이가 생원말 듣기는 처음이라 반겨 듣고 내려오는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김생 내려온다. 물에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 덜숭 꼬리는 잔뜩 반발이 넘고 동화 같은 앞다리 천둥 같은 뒷다리 쇠낙 같은 발톱으로 엄동설한 백설격으로 잔디뿌리 왕 오래 자르르르르 얹히고 주홍기 쫙 벌리고 발에 앞에가 우뚝 서 옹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롭고 땅이 툭 꺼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을제. 호랭이 내려와 사면을 살펴보니 아무것도 없고 누워 말라버린 쇠똥 같은 것밖에는 없지. 아니, 이것이 날 불렀는가? 이리 보아도 둥글 저리 보아도 둥글 우둥글 납작이냐 하고 고함을 질러놓으니 아무 대답이 없지. 아마 이것이 하느님 똥인가 보다. 하느님 똥을 먹으면 만병통치한다더라. 그 억센 발톱으로 자라 복판을 꽉 짚고 먹기로 작정을 하니 자라 겨우 입부리만 내요. 자, 우리 통성명합시다. 호랭이 깜짝 놀래. 아이가, 이것이 날더러 통성명을 하자고? 오, 나는 이 산중을 지키는 호생원이다. 너는 명색이 무엇인고? 예, 저는 수국전 옥주부 공신 사대손 별주부 자라라 하오. 호랭이가 자라라는 말을 듣더니 좋아라고 한번 놀아보는디 얼씨구나 저리씨구 얼씨구나 저리씨구 내 평생 원하기를 왕배탕이 운일러니 다행히 만났으니 맛 좋은 진미를 비워 먹어보자. 자라가 기가 막혀. 아이고 나 자라 아니오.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나 도깨비요. 네가 도깨비면 더욱 좋다. 너를 산채로 불에 살라 수리탕 먹었으면 만병회춘병약이라. 그 말 말고 먹자. 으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헝. 자라가 기가 막혀. 아이고 이 급살맞을 것이 돈이 보감을 살아서 먹었는지 먹기로만 트는구나. 자라가 한 꾀를 얼른 내요. 목을 길게 빼고 호랭이 앞으로 바싹바싹 달라들어 호랭이 거시기 가운데 거시기를 꽉 물고 뺑뺑 돌아놓은 것이. 호랭이가 어떻게 아팠던지 거기서 저 함경도 새수나무 고개까지 도망을 해버려. 거기서 지 손세 장담하는 말이, 아따 그놈 용맹 참 무서운 놈이다. 나나 뱅기 여기까지 살아왔지. 다른 놈 같았으면 영나가서 죽었을 것이다. 그때여 별주부는 호랭이를 쫓은 후에 곰곰이 생각하니 호랭이라 하는 것은 산중지 영물이라 내 눈에 와 보일진대 내 정성이 부족함이로구나. 목욕 재계 정의하고 산신제를 지내는디 개변 양유 늘어진 반송가지를 앞니로 자꾸 꺾어 내려진 돌을 쓸어 버리고 암상으로 삼고 낙엽으로 연지를 깔고 산과 목실을 주워다가 강이 가려서 갈라놓고 은어 한 마리 잡아내어 어동 육사로 받쳐놓고 석가의 배에 허여 지성으로 독출한다. 유세차 갑신유월 갑신사 임자 초칠일 남의 수궁 별주자라 감소고 상천일월 성신후토 명산 신령전 지성으로 비난이라. 용왕이 우연 특병하야 선우도사 문병 후에 토끼 간이 났사오니 중산 토끼 한 마리를 허급옵심을 상사상향 비지르다 후에 한 곳을 바라보니 묘한 김생이 앉았네. 두기는 쫑긋 눈은 도리도리 허리는 늘씬 꽁댕이 묘또 좌편 청산이요 우편은 녹수리 녹수청산에 애국장송 휘늘어진 양.
듣고서 들랑달랑 오락가락 아흥유충기난 토끼 산중태 월중태 자라가 보고서 괴여겨 화상을 보고 토끼를 보니 분명한 토끼라. 보고서 반기하여 저기 섰는 게 되생을 아니요. 토끼가 듣고서 좋아라고 깡짱 뛰어나오면서 그 누구가 날 찾나. 날 찾을 리가 없건만은 누구가 날 찾아. 건너산 색시 토끼가 연꽃을 맺자고 날 찾나. 어디로 깡충 저리로 깡충 갸우뚱거리고 내려온다.